자, 안녕하세요. 유건입니다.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코인은 스텔라 루멘을 가지고 왔는데, 시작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을 드리면서 현재 스텔라루멘에 어떠한 기회가 보여지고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무료 단톡방 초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단톡방에선 여러분들이 보시는 개별 종목의 실시간 속보부터 매수, 매도에 대한 타점을 안내드리고 있고요. 이외에도 다양한 수익을 맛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기 위해서 단타 매매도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가장 최근만 놓고 보더라도 3월 15일 에이다를 통해서 115% 전후의 수익을 맛볼 수가 있었고요. 3월 20일 이번 주 월요일 이오스를 통해서 50%가량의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었으며 바로 오늘이었죠. 3월 23일 에이다를 통해서 오전 10시 27분에 매도 사인 드려서 대략 70% 전후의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들어오신다면 충분히 보실 수 있을 테니까 한번 참여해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신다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1 한 통 남겨주시고요. 오늘 또 새로운 종목이 나갈 예정이니까 지금부터 저와 함께 좋은 결과 쌓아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을 한번 들어보시게 된다면 스텔라루멘, 야, 이거 올라갈 수도 있겠는데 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거든요. 왜 그런지에 대해서 아주 처음부터 하나씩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하자면요. 일단 제일 먼저 스텔라루멘의 창업자는 리플의 공동 창립자입니다. 그런데 서로 간에 어느 정도 대립이 있었는지 쪼개지면서 만든 게 스텔라루멘이거든요. 그래서 특징이 뭐냐? 리플과 같은 사업을 영위하는 이 송금 쪽의 역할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아무래도 이 근본은 같다 보니까 리플의 가격에 스텔라루멘 역시 상당히 많은 영향을 받는 모습 보여주고 있거든요. 근데 최근에 리플 쪽에서 어떠한 이야기가 나왔다? 여러분, 갑작스럽게 SEC와의 소송 관련된 중간 내용에서 리플이 갑작스럽게 우위에 차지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가 나왔죠. 그렇다는 건 뭐다? 아, 소송에서 리플이 승리를 할 것 같으니까 여기에 연결되어 있는 스텔라루멘 역시 함께 올라갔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근데 갑자기 또 빠졌습니다. 어떤 이유 때문에? 비슷한 업종을 영위하고 있는 트론 쪽에 미국의 SEC에서 소송을 걸어버렸거든요. 자, 그래가지고 야, 이것도 문제가 되는 거 아니냐 라고 할 수 있는데, 근데 이제 리플의 소송의 결과 비슷하기 때문에 이러한 흐름도 결국에 리플이 승소하는 모습이 보여주게 된다면 무리 없이 끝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기회가 뭐냐 하면 말 그대로 경쟁자잖아요. 만약에 SEC가 트론을 계속해서 발목을 잡으려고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소송이 걸리지 않은 스텔라루멘이나 리플 같은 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경쟁자가 주춤하는 동안 치고 올라갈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갈 수가 있는 겁니다.
특히 스텔라루멘은 그 다른 지역보다 동유럽권에서 굉장히 많은 성장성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렇다면 굳건한 성벽을 쌓을 수 있는 거고, 리플이나 트론이 들어오지 못하게 만들면서 더욱더 앞서 나가는 모습도 보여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실제 트론 쪽에 많이 투자했던 사람들이 리플과 스텔라루멘으로 옮겨오는 모습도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면 야, 이런 데이터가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는데 꺾이기 전까지는 홀딩해도 되겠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지금 이 데이터가 꺾이지도 않았는데, 물론 가격은 꺾이긴 했지만 여기에서 먼저 지레 겁먹고 포기할 필요는 없다라는 거예요. 빠지고 나서 정리해도 늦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계속 유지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지금 조정이 나오긴 했는데 빠른 속도로 반전도 가능할 겁니다. 자, 그런데 이러한 부분을 혼자서 보기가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자, 그래서 저는 어떻게 도움을 드리고 있다? 단순하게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단톡방을 통해서 실제로 도움이 되기 위해 속보와 데이터의 변화 바로바로 알려드리고 있고요. 이를 바탕으로 하는 매수매도 타점도 공유하고 있습니다. 들어오셔가지고 한번 많은 도움 얻어가셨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현재 저는 여러분들께 보다 더 좋은 매매를 진행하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단타 매매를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가장 최근의 내용만 놓고 보더라도 3월 15일 에이다를 통해서 115% 전후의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었고, 3월 20일 이번 주 월요일 날 이오스를 통해서 50%가량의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었고, 바로 오늘이었죠. 3월 23일 목요일 오전 10시 27분에 매도 사인 드려서 에이다를 통해서 70% 전후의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들어오신다면 충분히 진행하실 수 있는 부분이니까 한번 같이 해보고 싶다, 어떤 내용이 나오고 있는지 구경해보고 싶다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화면 아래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1 남겨주시고요. 본격적인 시장 순환매에 맞춰서 추가적인 단타를 진행할 테니까 이러한 부분들도 함께 좋은 결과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대신에 제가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는 만큼 좀 잘 봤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주변 지인분들에게 여기 좀 괜찮더라 입소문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성공적인 투자를 기원하면서 마치도록 하고요. 이상 유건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